육 년 동안 이현우라고 합니다.
와.
와!
<laughs> 자, 퇴장하시고요.
뭐야, 그거는?
자, 저희의 메뉴를 소개해보자면 저는 참치마요 덮밥이고요.
저는 오므라이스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재료는 시간이 없어서 손질을 해왔고요.
네, 저는 재료 소개를? 아니지. 재료 소개. 저는 일단 재료 소개해보자면 양파, 간장, 마요네즈, 밥, 계란, 식용유, 참기름, 올리고당, 참치입니다.
저는 계란, 햄, 양파, 밥, 식용유, 치즈, 후추, 케첩입니다. 먼저, 먼저 후라이팬을 달궈줄게요. 이거는 식용유인데 여기다가
저는,
적당량 부어줍니다.
저는 참치를 마요네즈랑
다음 이렇게 해놓은, 손질해 놓은 것을 넣어줍니다.
오, 소리가 이 정도는 남겨두고 마요네즈를 이 정도면 꺼줄 거예요.
이렇게 볶다 보면 맛있는 냄새가 나죠?
아니요.
네?
<laughs> 그리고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대충 볶았다 치면은 간장.
간장.
간장을 한 스푼을 넣으면 너무 짜겠죠? 잘, 어, 조금만 넣, 조금만 넣어요.
오, 좋아요. 저는 간장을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넣고 조금 더 이렇게
간장 조금만 더 넣을게요.
올리오, 올리고당을 조금이 아닌 것 같은데요, 주연 씨?
조금만. 이렇게 볶아줬으면 약불로 줄이, 줄인 다음에 햇밥을 넣을 건데 햇밥을 넣을 때는 안 데피고 그냥 넣어도 돼요.
올리고당을 한 스푼.
어, 이렇게 눌러서 섞어줍니다.
저는 일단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장을 조금만 더 넣을까요?
어? 게, 괜찮아요. 많아요. 이렇게 다 된 밥을 어머나 접시에 덜어줍니다.
저 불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어요?
음.
오, 좋아요. 자, 저는 후라이를 못하기 때문에 스크램블을 할 거예요. 식용유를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계란을 까줄 건데요. 이런 이렇게 하고 이거 안 쓰실 거죠? 그쵸? 알고 있었습니다. 이 계란을 넣어주고 여기 있는 것에 양파를
음,
넣어서 이거는 좀 더 넣을게요. 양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식용유 더 넣어야 되지 않아?
식용유요.
응.
으앙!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간장 소스를 여기에 넣고 졸여줍니다. 이렇게 소스를 졸이는 동안 저는 미리 준비해 놓은 밥을 저는 능력자니까 이렇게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습니다.
네, 해줄까?
이렇게 약간 모양을 좀 둥글게 해야 하는데 <laughs> 이렇게 하고 네. 넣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clears throat> 자, 먼저 아까 밥에다 치즈를 올렸거든요. 바로 올리면 치즈가 녹아요. 어, 오므라이스는 밥보다는 계란이 중요하죠. 먼저 계란 두 개를
여기 계란을
먼저 계란을 풀어줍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다음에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 물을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양파를 오른쪽에
풀어줬으면
이렇게 배치를 하고요. 그다음 메인인 참치 마요를 다 있어요.
자, 이렇게 안에가 잘 안, 어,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 익혀줍니다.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얹혀주면은 어머, 모양 이상하지만 먹으면 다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케첩.
아, 주연 씨, 강아지 만들어주세요.
뭐야? 뭐야? 음, 아니야. 난 곰돌이 만들 거야. 곰돌이를 잘 만들어 볼게요.
곰돌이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강아지, 강아지로 바꿉시다. 자, 눈, 어머, 코, 코, 어?
강아지 화났나요? <laughs>
아, 코알라, 코알라.
아,
코알라. 코알라 입이 있나?
코알라 입이 있으니까 밥을 먹겠죠. 그쵸?
어머. 너 끝났지? 자, 짠! 요리, 요리가 끝났어요.
와,
귀엽죠? 그쵸, 귀엽죠?
제 건 심플하죠?
어머. 자, 그 다음. 뭐지?
아, 여기가 아니라.
자, 이제 게스트를 모셔볼까요?
왕. 여기요.
어? 앉아서 먹어도 되나요?
네, 앉으세요.
이거는 양파랑 참치마요? 계란이랑 덮밥 비슷한 건가요?
네, 덮밥입니다.
그거랑 오므라이스인데 이건
코알라가 찌그러진 코알라.
코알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턱과 입에 경
남준이, 남준이 좋아하시죠?
어디
코알라.
정말 <laughs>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
마요네즈 좀 치워주세요. 연우양.
저는 이 남준이를 <laughs> 닮은 이 이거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케첩을 좋아하니까 케첩 있는 부분을 안에 햄이랑 오 치즈, 햄, 양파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치즈도 있어.
근데 살짝씩 탄 부분도 없지 않아 있네요.
아,
그럼 이제 이거를 섞어가지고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어떠신가요?
일단 간은 되게 잘 맞아요. 되게 햄도 적절하게 구워진 것 같고 좀 양파가 되게 중간중간에 아삭아삭 씹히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이게 조금 양파의 맛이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살짝 오므라이스는 양파의 단맛이랑 향이 조금 나야 맛있는데 딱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먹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비비셔야 돼요. 알았죠?
비비라고요?
네, 비벼야 돼요.
이렇게 비벼볼까요?
저는
밥이 살짝 딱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아, 왜냐면요. 저 친구는 햇반을 사용했는데 저는 저희
집밥?
햇반도 딱딱한데.
어머니께서 햇반, 네.
안 눌렸는데.
일단 딱딱한 점이 감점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집밥이든 햇반이든 일단은 먹기 편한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이게 비벼, 잘 비벼지지가.
그쵸. 저도 모양 만드는데 힘들었어요.
네. 아, 그러셨겠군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이 양파를 좀 소스 비슷한 거 넣어서 볶으신 건가요? 되게 색깔이 독특하네요.
소스로 졸였습니다.
아, 좀 되게 졸인 양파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아, 좀 참치 좀 많이 섞으세요.
참치, 아, 네.
참치 마요 덮밥이죠.
아, 그러네요. 그럼 참치를 좀 많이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건 너무 많-
음, 그리고 아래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싶은데 이게 잘 이렇게 되지가 않네요.
장난이고요.
계란이랑 해서. 음, 차가워요. 밥이.
아, 네.
조금.
그쵸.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음, 근데 양파가 되게 맛있어요.
그쵸?
제가 원래 양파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좀 간장 넣으신 건가요? 간장으로 졸이셨나요?
간장이랑 올리고당을 아, 이건 제 비밀인데.
<laughs>
아, 여기까지.
근데 엄청 짜지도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좀 가-, 느끼할 수가 있잖아요. 참치 마요가. 근데 그게 내 딱 게, 응? 양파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아쉬운 점은 밥이 딱딱하다. 먹기가 불편하다. 이제 이렇게 견, 자, 여기까지 심장편이고요. 음, 이제 결정을 해야 할 차례인데 둘 다 맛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양파의 아삭아삭한 마-, 맛이 나지 않았다. 근데 되게 엄마가 집에서 많이 해준 그런 되게 그리운 맛? 그런 거였고요. 이거는 밥이 딱딱했지만 되게 신기한 특제 소스를 넣으셔가지고 막 그 <laughs> 만든 이 양파가 정말 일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의 선택은 바로 이거입니다.
아싸!
야, 너 먹지 마.
<laughs> 이거는
어, 미식가님한테 지금
어, <laughs> 어, 저 이거 마음의 상처 조금 진짜 맛있었어요.
미식가님한테 이거 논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평범한 맛보다는 조금 새로운 이게 조금 더 인상이 남았던 것 같아요.
아, 미식가님 저희 계약할까요?
아, 그럴까요? 한 칠 년 정도만 이 상태. 그러면 이 우승은 참치 마요 덮밥? 참치 마요 덮밥으로 하겠습니다.
예, 예. 와.
아, 저희 게스트님까지 네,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는 짙은 안개 아직도 난 느껴.